안녕하세요, 미스터 모입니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안산시 시내에 위치한 자전거길, 화정천 자전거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저번 테스트 영상에서처럼 안산 호수공원에서부터 시작하는 화정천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예전에 소개해드린 안산천길과 마찬가지로 화정천길 또한 안산 호수공원에서 이어지기 때문에 두 길은 연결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안산천길과 마찬가지로 화정천길 또한 시내로 빠지기에 정말 좋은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시내를 가로지르는 자전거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정천길의 특징은 지금 보시다시피 안산의 주요 명소인 와스타디움과 예술의 전당을 지난다는 게 특징이고요. 안산의 또 하나의 대형 공원 화랑유원지와 이어져 있기 때문에 공원과 공원을 이어주는 길이기도 하죠. 도로의 포장 상태는 좋은 편이었고요. 편도 길이가 약 육에서 칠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화정천길은 안산천길과 마찬가지로 자전거 도로로 되어 있긴 하지만 속도를 내기에 적합한 코스는 아닙니다. 영상에서도 이미 확인이 가능하시겠지만 생각보다 보행자가 많은 편이에요. 그렇다 보니 너무 빨리 달리거나 하면은 사고를 낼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죠. 사실 보행자길이 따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행자분들이 자전거길 위로 도보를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걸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했어요. 암튼 사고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조심 또 조심해서 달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봄꽃인 벚꽃이 양쪽으로 피어 있고 가운데로 화정천이 흐르고 있어 달리는 내내 눈의 즐거움은 있었던 것 같아요. 하천 옆에 도로가 나 있는 만큼 악취나 날벌레에 대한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긴 했었습니다. 자전거 도로 끝자락에는 쉼터가 있어서 라이더분들이 많이 쉬시고 계셨어요. 오늘 준비한 화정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잘 보셨나요? 도심을 가로지르는 도로인 만큼 이동성으로는 정말 괜찮지만 마구 달리기 좋은 코스는 아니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